안녕하십니까. 기본 압축 강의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대리를 보고 있고요. 대리행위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리행위의 방식을 봤죠. 자, 이번엔 대리행위의 하자를 보겠습니다. 대리행위 하자는 별거 아니에요. 갑이 땅을 팔아달라고 부탁을 해서 을이 병과 대리행위를 통해서, 즉 본인을 위한 것을 표시해서 땅을 매매하는 계약을 했는데 여기에 문제가 생겼어. 예컨대 의사의 흠결. 뭐죠? 비진의 표시, 허위 표시, 착오. 이게 의사의 흠결이죠. 그 다음에 사기 또는 강박이 있었어. 또는 어느 사정을 알았어. 악의. 과실이 있었어. 과실로 알지 못한 것. 다시 말해서 알 수 있었어. 이렇게 바꿀 수 있었죠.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악의 또는 과실이다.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이 행위가 유무효에 영향을 받는단 말이죠. 그럴 때 그 사실이 누구에게 있었는가? 갑에게 발생했는가? 을에게 발생했는가? 누구를 기준으로 판단할 것인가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사기 강박. 우리 사기 강박을 당한 사람은 취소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병이 사기를 쳤는데 을을 사기친 경우와 갑을 사기친 경우로 나눠서 누가 사기를 당해야 갑에게 취소권이 생기는가. 취소권이 갑에게 생긴다는 건 픽스예요. 대리행의 모든 효과는 본인에게 생긴다 그랬으니까 취소권이 갑에게 생긴다는 건 고정입니다. 근데 문제는 누가 사기를 당해야 갑에게 취소권이 생기는가의 문제가 남는 거예요. 이걸 명확히 해놓은 게 백십육 조 일 항입니다. 누굴 기준으로 해라? 대리인. 그러니까 대리인이 사기 강박을 당해야 본인에게 취소권이 생기는 거고, 본인이 아무리 사기 강박을 당했다 하더라도 대리인이 사기 강박을 당하지 않는 한 본인에겐 취소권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럼 착오도 볼까요? 착오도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본인을 기준으로 하면 안 되니까 대리인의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고 그걸 대리인이 모르고 있어야, 선악, 과실도 대리인 기준한다 그랬으니까 대리인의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고, 두 번째, 대리인이 그 불일치를 모르고 있어야 착오가 되고 본인에게 취소권이 생기는 거예요. 그죠?
우리 이중매매에서 본 적 있잖아요. 갑이 제이 매수인이에요. 을이 제이 매수인의 대리인이에요. 그 제이 매수인의 대리인이 적극 가담을 했다면 그때는 반사회 질서 행위로 무효가 된다. 적극 가담 여부도 누굴 기준? 대리인 기준. 그게 백십육 조 일 항이 됩니다. 다만 예외, 본인 기준 하는 게 있어요. 본인 기준. 그 중에 하나가 백십육 조 이 항이고요. 또 하나가 우리가 불공정한 행위에서 봤던 겁니다. 을이 갑을 대리해서 계약을 했는데 이게 불공정한 행위가 성립하는 경우 병이 폭리자, 갑이 피해자. 그런데 불공정한 행위가 성립하려면 피해자가 궁박, 경솔 또는 무경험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대리는 피해자가 직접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피해자의 대리인이 계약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백십육 조 일 항을 적용해서 대리인이 궁박하거나 경솔하거나 무경험해야 되겠지. 그런데 우리 대법원 궁박만은 본인 기준 판단해라. 경솔 무경험은 백십육 조 일 항에 따라서 대리인 기준으로 판단하되 궁박만은 누굴 기준으로 판단해라? 본인 기준 판단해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가 이제 백십육 조 이 항인데 백십육 조 이 항은 갑이 을에게 매매를 위임해요. 특정한 법률에. 근데 이렇게 일을 맡겼어. 거기서 끝나야 돼. 근데 시시콜콜 지시를 해요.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본인이 지시를 한 경우, 그럼 대리인은 결정 권한이 줄어들잖아요. 본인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지시를 하니까 대리인이 결정할 여지가 줄어들잖아. 결과적으로 이렇게 본인이 대리한테 일을 맡겨놓고 이래라 저래라 지시를 하게 되면 이때 대리인은 대리인이라기보다는 사자에 가까워져요. 자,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갑이 을을 통해서 병소유 주택을 삽니다. 병이 매도인이고요. 갑이 매수인이에요. 을은 매수인의 대리인이에요. 근데 이 주택에 하자가 있어요. 하자. 나중에 매매 가서 보시겠지만 매수인이 계약 당시 하자에 대해서 선의 무과실이라면 매수인이 하자에서 선의 무과실이라면 매수인은 책임을 물을 수 있어요. 담보 책임이라고. 그런데 지금 이 경우에는 대리인이 계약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선의 무과실을 얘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얘, 얘, 얘. 그러니까 을이 선의 무과실이라면, 을이 선의 무과실이라면 하자에 대해서 을을 기준하니까 설령 매수인 갑은 하자 사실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 매수인은 대리인의 선의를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즉 나도 선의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대리인을 기준한다는 건 본인 갑은 대리인의 선의임을 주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설령 본인이 하자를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대리인이 하자에 대해서 선의 무과실이라면 본인은 대리인의 선의 무과실을 주장하여 병에게 담보책임을 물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갑이 을에게 지시를 했어요. 지시. 이때는 안 된다는. 이때는 설령 갑이 알고 있었고 대리는 모르고 있었다 하더라도 본인은 대리인의 부지를 뭐 하지 못한다. 주장하지 못한다. 본인 너를 기준해라. 그 백십육 조 이 항의 취지가 됩니다. 그래서 백십육 조 이 항은 요렇게 암기를 하세요. 특정한 법률을 위임한 경우에 대리인이 본인의 지시에 쫓아 행위했을 때 딱 요렇게 나오면 본인은 대리인의 선의를 주장하지 못한다. 딱 요렇게만 기억을 해두시면 백십 조 이 항은 큰 어려움 없이 문제 맞출 수 있습니다. 거의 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할 때 그 대리행위의 의사표시 효력이 비진의 허위표시 착오, 사기강박, 악의 또는 과실로 영향을 받을 때 누굴 기준? 대리인 기준. 그래서 그래서 대리인이 사기강박을 당해야 본인에게 취소권이 생기고, 대리인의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고 대리인이 그 사실을 모르고 있어야, 대리인이 불일치를 모르고 있어야 착오가 되고, 이중매매에서 어, 매도인의 배임적 대리행위에 본인이 아닌 대리인이 적극 가담하면 무효가 되는 거고, 대리인을 통해서 매수한 물건에 하자가 있는데 대리는 하자를 몰라. 본인 알아. 그래도 본인은 대리인의 선의를 주장하여 본인에게 담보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이게 원칙이 되는 거예요. 다만 본인 기준하는 경우 예컨대 본인이 지시를 했다. 일일이. 그럴 때 본인은 대리인의 부지를 주장하지 못한다. 예를 들어서 목적물에 하자가 있고 본인은 이걸 알고 있었고 대리인은 모르고 있었던 경우, 근데 중간에 본인이 지시했어. 이때는 본인은 대리인의 부지, 선의를 주장을 못하니까 결국 본인은 악의가 되는 거고, 따라 본인은 담보책임을 묻지 못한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또 하나가 불공정한 행위. 궁박은 누구 기준? 본인 기준. 공본, 경무대, 암기. 자, 요게 이제 대리행위 하자인데 삼 번은 뭐냐? 대리인이 사기 강박을 한 경우. 이건 대리행위 하자가 아니죠. 상대방의 하자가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대리행위를 했는데 을이 병을 사기 강박한 경우, 병의 입장에서 보면 대리인의 사기 강박은 본인의 사기 강박하고 동일시되잖아요. 결국 병은 본인으로부터 사기 강박을 당한 거 똑같잖아. 따라서 이 경우에는 백십 조 일 항이 적용이 돼서 갑의 지부지불문, 즉 본인 갑이 대리인의 사기 강박 사실을 알았든 몰랐든 상관없이 상대방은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대리인이 사기 강박을 한 경우하고 백십육 조를 구별하자. 자, 마지막이 대리인의 능력인데요. 대리인은 당연히 의사를 결정하니까 의사능력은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대리인은 뭘 요하지 않는다? 행위능력자임을 요하지 않습니다. 조심하세요. 의사능력자임을 요하지 않는다가 아닙니다. 행위능력자임을 요하지 않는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대리인은 법률행위, 즉 의사를 결정하고 표시행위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있어야 돼요. 따라서 만약에 대리인이 대리행위 할 때 만취해 있었다면 그 대리행위는 당연히 무효가 됩니다. 문제가 대리인은 행위능력자여야 하느냐? 아니다. 행위능력자임을 요하지 않는다. 자, 무슨 의미일까? 갑이 미성년자 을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을이 갑소유 A 토지를 매매합니다. 그런데 미성년자가 법률 행위할 때는 원칙적으로 그 부모 동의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을이 갑을 위하여 갑소유 땅을 매매할 때 을의 부모 동의가 필요한가의 문제가 생기는 거죠. 필요하다, 필요 없다. 백십칠 조에 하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즉 대리는 행위능력자임을 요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미성년자와 같은 제한능력자가 자기 자신의 행위가 아닌 타인을 위한 대리행위를 할 때는 그 부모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양가로 일 번, 미성년자 같은 제한능력자라 하더라도 타인의 대리인으로서 그 자신의 부모의 동의 없이 단독으로 얼마든지 대리행위를 할 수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미성년자 을이 부모 동의 없이 갑수의 땅을 대리행위로 매매를 했을 때 이 대리행위를 을의 미성년임을 이유로, 즉 을이 부모 동의를 받지 않았다는 것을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어, 당연히 없죠. 단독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다. 그 대리인의 대리행위를 제한 능력을 이유로, 즉 대리행위 당시 그 대리인의 법정 대리인을 동의를 받지 않았다는 것을 이유로 그 대리행위를 취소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요거하고 구별하셔야 될 게, 본인 갑과 대리인 미성년자 을 사이에 위임계약 등 수수료 계약이 있더라. 이건 대리행위가 아니잖아요. 따라서 미성년자 을이 본인 갑과 위임계약을 할 때는 부모 동의를 받아야 돼요. 만에 하나 미성년자 을이 본인 갑과 부모 동의 없이 위임계약을 했다면 당연히 위임계약은 취소할 수 있는 거예요. 이때 위임계약이 뭐였죠? 원인관계, 원인관계. 그 원인관계는 취소할 수 있다. 그 양가는 삼 번이죠. 다만 본인과 대리인 간의 기초적 내부관계, 즉 원인관계는 대리행위가 아니라 본인과 대리인 사이의 별도의 계약이잖아요. 근데 그 원인관계 할 당시에 대리인이 제한능력자예요. 부모 동의를 받지 않고 위임계약을 했어요. 그럼 당연히 그 기초적 내부관계, 즉 원인관계는 취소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되겠죠.
여기 백십칠 조. 자, 그래서 대리권 대리행위를 다 살펴본 거예요. 참 정리. 대리인에게 정상적인 대리권이 있고 대리인이 정상적으로 본인을 위한 것으로 표시했어요. 그럼 백십사 조 일 항에서 뭐라고 돼 있죠? 직접 본인에게 귀속이 된다. 자, 당연히 본인에게 귀속된다는 것은 각종 권리와 의무잖아요. 효과가 귀속되는 거예요. 그때 그 효과는 두 가지. 주된 효과. 매매 계약 따위 했다. 대금 청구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대금 지급 의무, 소유권 이전 의무와 같은 주된 효과뿐만 아니라 대리인을 통한 계약에 취소 사유가 있다. 해제 사유가 있다. 하자 담보 책임 요건을 갖췄다. 계약이 무효 취소해서 부당이득을 반환한다. 와 같은 별도의 효과. 또 깡그리 본인에게 귀속이 됩니다. 깡그리. 그래서 이런 지문이 나온 적이 있어요. 대리인을이 계약을 했다. 병과 갑을 위한. 근데 갑의 채, 갑의 채무 불이행이 있어서 병이 계약을 해지한 후 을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가? 못한다. 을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는가? 못한다. 갑에게 해라. 갑에게. 그래서 대리행위를 통한 주된 권리와 의무뿐만 아니라 각종 하자가 있을 때 발생하는 취소권, 해제권, 하자담보 책임, 부당이득 반환, 손해배상 청구 등등 다 전부 본인에게 귀속이 됩니다. 판례도 계약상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상대방에서 유효하게 해제됐을 때 해제로 인한 원상회복 의무, 어, 을병이 계약을 하고 병이 을에게 대금을 줬어요. 중도금까지. 을이 수령한 상태에서. 갑이 뭘 안 넘겨줘. 잔금까지 줬는데 안 넘겨줘. 채무불이행이죠. 그럼 병은 계약을 해지하고 내가 준 돈 돌려달라. 그게 원상회복이죠. 이거 누구한테 청구해야 돼요? 병은 갑에게 청구해라. 이렇게 계약이 무효 취소 해제되었을 때 받은 거 돌려주고 준 거 돌려받는 관계는 대리인이 아니라 그 당사자 본인과 상대방이 부담한다. 따라서 을이 병으로부터 수령한 대금을 갑에게 주지 않았다 하더라도 마찬가지다. 병이 을에게 준 돈을 을이 횡령을 했다.
갑은 현실적으로 받은 게 없으니 땅을 안 넘겨주겠죠. 그 넘겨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병이 계약을 해제. 그리고 을이 아닌 갑에게 야, 내가 준 돈 내놔 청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약의 주된 법률 효과뿐만 아니라 부수적인 효과까지도 깡그리 본인에게 귀속이 된다는 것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본인의 능력은 별거 아니에요. 첫째, 대리인이 대리행위할 때 본인은 의사능력도 필요 없고 행위능력도 필요 없죠. 당연하죠. 을이 행위하고 있으니까. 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할 때 본인 의사능력이나 행위능력이 필요 없습니다. 다만 본인이 수권행위할 때, 본인과 대리인 사이에 위임계약을 체결할 때, 이건 대리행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수권행위할 때 의사능력, 행위능력이 있어야 되고, 대리인과 위임계약을 할 때에도 의사능력, 행위능력이 당연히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능력의 문제는 일 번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할 때 본인 의사능력도 행위능력도 필요 없다. 그러나 본인 자신의 행위할 때 수권행위라든가 대리인과 원인관계, 기초적 내부관계를 체결할 때, 이때는 당연히 본인은 의사능력도 있어야 되고 행위능력도 있어야 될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대리권 대리행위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리사 아주 아주 중요한 대리권과 대리행위에 관련된 내용들 전체를 정리했습니다. 조금 독특한 복대리하고 무권대리를 살펴보시면 되고요. 복대리는 시간을 좀 달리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